쉬운 방법으로 리본뜨기입니다. 쉬운 방법으로 리본뜨기, 헤어밴드에 사용하셔도 좋고요. 모자 장식으로도 괜찮고요. 크리스마스 장식으로 나뭇잎에 달아도 좋고요. 여러가지 방법으로 활용하기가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함께 떠볼게요. 매직링을 먼저 만듭니다. 매직링을 여러 겹 감지 않습니다. 한 번만 감아서 매직링을 만들어 줍니다. 먼저 매듭을 한번 만듭니다. 꽁 하고 세게 잡아당겨요. 그리고 사슬 5개를 만들어 줍니다. 사슬 5개 느슨하지 않게 뜹니다. 하나, 둘, 셋, 넷, 5개를 만듭니다. 사슬 5개를 만드셨으면 두 손으로 매듭을 정리해 주고요. 사슬 가까운 곳에 중지와 엄지로 잡아주세요. 그리고 코바늘에 실을 3번 감아줍니다. 둘, 세 번. 세 번 감으셨으면 매직링 만들었던 부분을 손으로 잡고요. 안쪽으로 코바늘을 넣고 한 가닥 실을 가지고 나옵니다. 한 가닥 실을 가지고 나와서 이렇게 보시면 5개의 실이 코바늘에 걸려 있습니다. 그러면 두 가닥씩 빼줍니다. 한 번, 또 두 개를 빼는 거예요. 두 번, 또 두 개를 빼야 되겠죠? 세 번, 또 두 가닥을 같이 빼야 되겠죠? 네 번. 그렇죠? 네 번을 빼줍니다. 그렇게 해서 반복할 거예요. 다시 한번 실을 하나, 둘, 세 번 감습니다. 세 번 감으셨으면 안쪽으로 바늘을 넣고 한 가닥 실을 가지고 와요. 그러면 5개의 실이 또 감겨 있어요. 그러면 사슬을 빼는데 두 가닥을 같이 빼는 거예요. 한 번 빼고 두 가닥 실을 같이 하는 겁니다. 두 번 빼고 또 두 가닥 실이죠. 세 번 빼고 또 두 가닥 실을 같이 4번 빼고, 그렇죠? 4번 뺐어요. 또 코바늘에다가 실을 3번 감습니다. 3번을 감았으면 실 한 가닥 실을 빼 가지고 옵니다. 두 가닥 실을 같이 빼야 되겠죠? 4번, 한 번, 또 두 번, 또 세 번, 네 번, 또 세 번을 감아요. 그리고 링 속으로 실을 가지고 나와요. 또 네 번을 빼줘야 되겠죠? 두 가닥씩. 둘, 셋, 넷. 보시면 실을 한번 안쪽으로 당겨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지금 만들어졌어요. 8개가 필요해요. 하나, 둘, 세 번 실을 감고요. 감았으면 링 안쪽으로 고 실을 하나 빼오고요. 또 두 개를 같이 빼는 겁니다. 두 개를 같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뺐어요. 그러면 또 한 번 더 해야 되겠죠? 하나, 둘, 세 번 실을 감고요. 매직링 속에 넣고요. 두 가닥 실을 하나, 둘, 셋, 네 번을 빼요. 자, 이렇게 한번 펼쳐 보세요. 펼쳐 보시면요. 몇 개가 되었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가 되었어요. 그러면 여덟 번째에는 여기에서 사슬 5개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일곱 번째 끝난 부분에서 사슬 5개를 올려서 만들어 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를 만드셨으면 아까 7개 부분 옆에다가 링 속에 있죠? 이 부분에다가 실을 넣어서 빼뜨기로 연결해 줍니다. 빼뜨기가 끝났으면 실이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한번 사슬을 또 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붙여보면 8개가 만들어졌어요. 한쪽 리본이 완성이 됐어요. 반대편 리본도 만들어야 되겠지요? 또 사슬 5개를 먼저 세워주는 거예요. 방법은 똑같아요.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먼저 사슬 5개로 먼저 만듭니다. 셋, 넷, 5개를 만들고요. 3개를 감는 거 똑같죠? 실을 감고 링 속에 바늘을 넣고 한 가닥 실을 가지고 올라왔어요. 그리고 몇 번이었죠? 그렇죠? 4번을 하는 거예요. 4번을 하는데 두 가닥을 같이 빼야 되겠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또 실을 세 번 감아요. 감았죠? 감았으면 다시 빼고 네 번을 해야 되겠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또 실을 세 번 감고요. 속에 넣고 네 번을 또 빼줘야 되겠죠? 네 번을 빼주고 또 세 번을 감고 한 가닥을 가져와서 네 번. 한 번 더 해볼까요? 그래서 세 번을 감고 넣고 한 가닥을 가지고 와서 네 번을 두 가닥씩 빼는 겁니다. 네 번 해주고요. 또 한 번 더 해볼게요. 세 번을 감고 링 속에 넣고 가지고 와서 두 개씩 빼는 거죠. 두 개씩 네 번을 빼고, 자, 몇 개가 되었나 한번 세어 볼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가 다 됐으면 여덟 번째는 그렇죠? 사슬을 세워야 되겠죠? 사슬 다섯 개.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를 했죠? 어떻게 해요? 연결을 또 해야 되겠죠? 실을 하나 가져와서 빼뜨기로 연결, 빼뜨기로 연결하고 사슬을 한번 떠줍니다. 그리고 매직 아까 했던 부분 꼬리실이죠? 살짝 살짝 잡아당겨 주세요. 꽁 하고 잡아당겨 보시면 리본 모양이 나왔어요. 그렇죠? 그러면 마감을 해줘야 되겠죠? 자, 한번 꽁 잡아당기고요. 옆에 부분하고 연결을 해야 되겠죠? 끝에, 맨 끝에 처음 했던 사슬 있죠? 첫 코에다가 넣고, 코에다 넣고요. 빼뜨기로 연결을 해줍니다. 연결을 해주고요. 자, 한 번 더 떠서 실을 쑥 가지고 나옵니다. 가지고 나와서 이곳에 10번 정도 감을 만큼 적당한 길이로 실을 잘라줍니다. 자, 잘랐어요. 그러면 실을 이제 빼서, 자, 실을 자른 이유는요, 이곳에 감아야 되는데 조금 편하게 하기 위해서 실을 조금 잘랐어요. 잘랐으면 이제 아까 꼬리실 있던 부분 있죠? 꼬리실 있던 부분은 최대한 한번 당겨 보시고요. 그리고 검지로 검지로 아까 꼬리실 했던 부분을 살짝 눌러줍니다. 뒷부분이죠. 눌러서 자, 아까 남겨놨던 실 있죠? 남겨놨던 실을 이 부분에다 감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감아줍니다. 10번 정도 감으시면 될 것 같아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 정도 감았어요. 감아서 이렇게 보면 리본이 나왔지요? 뒷부분에다가 아까 꼬리실 남겼던 부분하고 같이 묶어줍니다. 자, 묶어줍니다. 꽁 하고 묶었어요. 한 번 했더니 풀릴 것 같아요. 그러면 한 번 더 묶어줍니다. 한 번 더 묶어서 정리를 해주고요. 예쁜 리본이 나왔어요. 예쁜 리본이 나왔죠? 끝에 뒤에 실은 실에다가 넣고 가닥실을 정리해주면 더 깔끔하겠죠? 그래서 쏙 하고 이렇게 해서 정리해서 빼줍니다. 가닥실이 안 따라왔네요. 그러면 한 번 더 해서 쓱 하고 빼줍니다. 이렇게 해서 빼주고요. 끝에 실이 보이지 않게 정리해 줍니다. 정리해 줬으면 이제 리본이 완성이 됐어요. 이게 크기는 실의 굵기, 바늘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쁜 리본을 만들어서 단추도 사용하시고요. 모자에도 다시고 이렇게 헤어밴드에다가도 달아서 머리 묶는 끈에 달으셔도 참으로 예쁩니다. 이렇게.